안녕하세요. 오늘은 세 번째 교육 시간입니다. 오늘은 냉장고에 보관한 접수를 꺼내서 어떻게 작업을 하는가, 또 도포제를 직접 만드는 과정과 시중에서 판매하는 것을 이용하는 방법, 그리고 실시간으로 현장에서 직접 접목을 하는 그런 과정들을 여러분들에게 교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1차 접수를 보관했던 그 냉장고에 접수를 한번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냉장고에서 꺼낸 감나무 접수를 밖으로 나가서 접수 제조하는 방법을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감나무 접수를 만들기 위해서는 어떠한 도구들이, 어떠한 재료들이 필요한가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드시 접수를 만들기 위해서는 전정가위하고 그 접수의 앞면과 뒷면에 그 증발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도포제를 준비해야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감나무 접수의 그 조제 방법을 실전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감나무 접수가 냉장고에서 일로 나왔지요. 그럼 이것을 열어보겠습니다. 자, 안에 수건을 이용해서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그동안 보관을 했었습니다. 자, 그럼 이 감나무 접수를 제조하기 전에 우리가 반드시 거쳐야 할 것이 무엇이냐? 바로 접도를 이용해서 눈이 정상적으로 살아있는가를 잘라서 확인을 해야 됩니다. 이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지금 자세히 보면 이 눈은 죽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보관했던 감나무 접수의 눈을 한 번 더 확인해 봅니다. 역시 죽어 있습니다. 이걸 확인한 다음에 또 나무에 수피를 벗겨서 안에가 정상적으로 있는가도 봐야 됩니다. 지난해 워낙 추웠기 때문에 이 감나무 접수의 표피도 갈변되어 있습니다. 결국 동해를 입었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것들은 접수로서의 활용 가치가 없다는 얘기죠. 그러면 자, 다른 접수 가지를 또 한번 눈이 살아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살아있습니다. 파란색이 보입니다. 자, 다시 한번 보지만 그 나무마다 접수마다 이렇게 살아있는지 죽어있는지를 확인 안 하고 그냥 눈이 살아있다라고 생각하고 접수를 이렇게 만들었을 때는 낭패를 본다. 응? 아무리 접을 잘 붙여도 이미 눈과 가지가 동해로 말라 있었다면 이것은 아무리 잘 붙여도 소용이 없다. 그래서 반드시 사전에 접을 붙이기 전에는 그 눈과 접수의 눈과 접수의 그 가지가 살아있는가를 이렇게 삐져서 확인을 해야 된다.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피가 있을 때는 이건 정상입니다. 그렇지만 아까 가지를 봤듯이 이렇게 갈변돼 있다면은 이것은 접수로서의 가치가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른 것도 또 한 번 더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눈이 과연 살아있는가? 예, 새파랗게 살아있습니다. 그럼 가지는 어떠냐? 가지도 살아있습니다. 이럴 때 이 눈은 위에 눈 위를 대각으로 0.5cm 위를 자르고, 또 밑에 눈이 있지만 이렇게 좀 가까이 있다면 이 눈을 활용하지 않고 5cm에서 한 7cm 정도 밑으로 대각으로 똑같이 잘라줍니다. 그러면 이 위에 이 밑에 있는 눈은 그럼 차이가 2cm 이상 나니까 이건 그냥 그 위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0.5cm에서 자르고, 이 밑에 끼 역시 5cm 이하로 3cm, 4cm가 된다. 눈과 눈 사이가. 이럴 때는 두 번째 눈을 무시하고 한 6cm, 7cm, 뭐 5에서 7cm 정도로 이렇게 잘라서 활용을 하면 된다 그거죠. 자, 이렇게 도포제를 만드는데, 도포제를 만드는 원료는 뭐냐면 첫 번째 초, 두 번째 송진, 세 번째 얇은 비닐을, 이렇게 세 가지를 가스레인지 위에 스테인레스 용기에 넣고 녹이면은 파라핀 도포제가 만들어집니다. 이 도포제가 만들어진 뜨거운 상태에서 아까 만든 이 접수, 감나무 접수를 이렇게 발라줍니다. 또 이 끝을 이렇게 발라줍니다. 발라줘요. 바로 이게 밀랍 형태이기 때문에 바로 이게 건조가 됩니다. 바로 금방 이런 식으로 앞면과 뒷면을 도포를 해줌으로 인해서 수분 증발을 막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 만들어진 접수를 오늘 사용할 것이다 그랬을 때는 오늘 사용할 거라고 생각되면 이 위에 눈 위쪽에를 도포만 해주고 이 밑에는 바로 사용하니까 이거는 도포를 해주지 않아도 됩니다. 아까 앞면과 다시 말씀드리면 위쪽과 아래쪽을 도포해 주는 것은 이렇게 두고 내가 언제든지 시간 날 때 열흘 뒤에 한 달 뒤에 이 접수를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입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다만 이 파라핀 도포제를 제조하는 과정에는 심한 냄새도 나고요. 또 과정이 그렇게 쉽지만 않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 도포제를 만들 때는 저처럼 이렇게 많은 양을 만들어서 종이컵에 부어 놓으면은 이게 굳어 가지고 내가 필요로 할 때 언제든지 이 요만한 양을 녹여서 접수를 만들 때 도포제로 활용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것도 귀찮아서 싫다. 자, 이 도포제는 톱신 페스트로 우리가 과일나무나 조경수를 전정을 했을 때 그 상처 부위를 도포해주는 살균제입니다. 또한 살균제 역할을 하면서도 수분 증발을 막아주는 도포제 역할도 하는 것이죠. 이걸 시중에 농자재 센터에서 사가지고 가지고 오셔서 이런 용기에다 적당히 담은 다음에 자, 끝을 이런 식으로 도포해도 되는데, 이걸 할 때는 현장에서 이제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접목을 하고 나서 그냥 이 상태에서 접목을 합니다. 도포제를 바르지 않고 일단 접목을 해요. 접목을 하고 나서 마지막에 이 도포제를 잘 보세요. 이렇게 발라주면 이게 햇빛에 굳게 됩니다. 그러면 이 위로 수분 증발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편하게 하려면 아까처럼 파라핀 도포제를 만들지 않고 그냥 일반 농자재에서 쉽게 이런 톱신 페스트 도포제를 사서 활용하면 편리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난 2월 달에 저희가 야산에서 고염나무를 채취해 와서 여기에 심은 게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봄밭에 와서 감나무 접을 붙이려면 어떤 준비 과정이 있어야 되는 건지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 접을 붙이기 위해서는 접목 테이프가 있어야겠죠. 접목 테이프는 종류가 여러 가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도포제, 그죠? 그리고 접수를 자를 수 있는 전정 가위, 또 이렇게 대목이 전정가위로 자르기 어려울 때 쓰일 수 있는 톱이 필요합니다. 톱, 그죠? 톱이 이렇게 필요하겠죠, 그죠? 자, 톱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필요한 것이 뭘까요? 자, 접도가 되겠습니다. 접을 붙일 수 있는 날카로운 칼이 되겠죠. 이 접도는 사실 수제 핸드메이드 제품입니다. 이것을 생산하는 분으로부터 제가 구입한 건데요. 자, 그럼 지금 실전으로 들어가서 바로 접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우리가 파라핀 도포제를 이용해서 접수를 만들어 놓았죠. 이것은 위에 있는 곳과 아래 두 곳을 전부 다 그 도포제로 발라놓은 상태입니다. 이런 것들은 내가 냉장고에 보관해 놨다가 뭐 필요할 때 꺼내서 쓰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편리한 거죠. 그죠? 자, 이 양쪽 도포한 것을 지금 한 7cm 정도로 아마 접수를 조제한 것 같은데, 어떤 과정을 거쳐서 접목이 되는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그 대목은 한 5cm에서 7cm 정도의 지제부에서 5cm에서 7cm 정도에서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것은 대목이 너무 굵어서 톱으로 자른 거고요. 자, 이제 접도를 이용해서 삐져야 되는데요. 지금 이 대목이 크기 때문에 이 접수를 이렇게 가는 것을 붙이기보다는 접수가 좀 굵은 거, 똑같지는 않더라도 가급적 굵은 쪽으로 이렇게 이용을 해서 붙이면 되겠습니다. 그럼 먼저 제가 대목을 삐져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쪽 면을 살짝 날려줍니다. 그리고 적당한 힘으로 반드시 반드시 내려줍니다. 이 깊이는 한 2.5 정도, 2.5cm 정도가 가장 좋고요. 뭐 조금 더 내려서 3cm 정도 삐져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럼 접수는 지금 이게 눈과 눈 사이가 짧기 때문에 제가 5cm 정도 길이로 접수를 제조했죠. 중간에 있는 눈을 제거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대각으로 먼저 한쪽을 삐져요.
삐진 다음에 아까 2.5cm 정도 됐다 그랬죠. 그러면 눈이 있는 쪽으로 해서 25cm를 반드시 날립니다. 반드시 날렸다고, 자, 반드시 날렸죠. 그 다음에 이 접수를 대목에 한쪽 면에 그 부름켜가, 한쪽 면에 부름켜가 맞도록 이렇게 해 놓은 다음에, 자, 접목 테이프를 이용해서 제가 한번 완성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쪽 면에 대고, 자, 한 번, 두 번 여기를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 안 흔들리게. 자, 세 번째는 마지막 마무리를 하는 걸로서 조금 지그시 당겨 줍니다. 그리고 밑으로 내려서 완벽하게 하려면 한 번 더 이렇게 매주면 되겠죠. 이러면 접목이 끝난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도포제를 이용해서 이미 감나무 접수를 만들었다면은 이렇게 하면 이제 접이 끝나는 겁니다. 이 대목은 돌감나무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그때 그 2월 달에 야산에서 내려오면서 채취한 돌감나무인데요. 그때 당시에도 뿌리가 직근이라 많이 끊어졌기 때문에 이게 과연 여기서 살 수 있을까 그런 걱정을 했는데요. 한번 가깝게, 최대한 가깝게 잘라서 에너지 소비가 적게 한 다음에 접을 붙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3cm 정도 내렸습니다. 그래서 접수도 조금 굵은 것으로, 좀 굵은 접수를 제가 좀 선택했습니다. 자, 제가 감아 주겠습니다. 둘, 세 번에 끝낼 수 있지만 불안하면 더 감는다. 그래도 더 감고 싶다면 이렇게 언제든지 뭐 더 감아도 상관없습니다. 이제 접목의 그 효율, 접목률을, 개체수를 더 많이 하려면 뭐 세 번만 감아도 되지만, 어떤 단단하고 안전하게 불안하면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뭐 자기가 하고 싶은 만큼 접목 테이프를 감아줘도 된다. 자, 감나무, 돌감나무 대목을 이용해서 지금 사실 이 감나무 접수는 고종시가 되겠습니다. 산청 고종시로 지금 제가 접을 붙였습니다. 대목에 준비된 감나무 접수를 다 접을 붙였습니다. 이제 집으로 돌아가야 되는데요. 그냥 가는 것도 좋지만 이 접목을 한 곳에 다른 방해꾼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야생 동물들인데요. 그 중에 가장 많이 오는 것이 고라니입니다. 이렇게 애쓰게 접을 붙였는데 고라니가 이것을 발로 툭 치면은 이것은 접목을 실패하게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다른 가지 같은 것을 이용해서 접목 부위에 이렇게 꽂아주게 되면 동물들이, 특히 고라니 같은 것들이 이곳을 지나갈 때 비켜서 지나가기 때문에 애써 만든 감나무 접목한 것을 망가뜨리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접목이 끝난 다음에는 가지 같은 것을 이용해서 이렇게 고라니 같은 것들이 접목한 것을 치지 않도록 이렇게 가지를 꽂아주는 것이 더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까지 냉장고에서 접수를 꺼내서 만드는 과정, 그리고 도포제를 직접 파라핀으로 만드는 과정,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장에서 대목에 접수를 접목하는 과정까지 여러분에게 보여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접목을 한 후 어떻게 나무를 관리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네 번째로 교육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